출판사 서래에서 출간한 쑤진 작가의 생각하는 남자, 계산하는 여자 라는 작품에선 여자는 늘 남자가 무슨 생각을 할까 하고 궁금해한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마침내 남자의 진짜 모습을 알게 되면 아, 속았다 라고 느낀다고 하는데요. 가장 친밀한 거리에서는 어떠한 진실이든 흐릿하게 보이고 서로 끌어안고 있으면 상대방의 얼굴을 볼 수 없다고도 하죠. 그래서 서로 적당한 거리두기로 남자에 대한 속마음의 진실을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그 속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오늘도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십시오. 여자라면 누구나 연인에 대한 자신만의 기준이 있다. 각자의 기준은 달라도 한 가지 공통된 바람이 있다. 그것은 바로 늘 곁에 있어 달라는 것. 내 인생에서 중요한 순간마다 내 곁에 그가 있어줬으면 좋겠어요. 여자는 물리적인 거리로 사랑의 무게를 판단한다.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과 3m만 떨어져도 금세 불안해한다. 가까이 있어야만 사랑을 믿을 수 있다. 하지만 과연 사랑의 온도도 거리와 비례할까? 나와 그도 그랬다. 나는 그가 내 인생에서 중요한 자리에 항상 함께 있어주길 바랐지만 그는 그러지 않았다. 가장 친밀한 사람이 곁에 있으면 내가 오히려 자유롭지 못할 것으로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는 자신의 존재가 나를 불편하게 만들까봐 늘 걱정했다. 내가 아니라고 해도 그는 여전히 멀찍이 떨어진 곳에서 나를 지켜봤다. 심지어 내가 헤어지자며 한바탕 난리를 쳐도 그는 소란함과 냉정함이 교차하는 그곳에서 변함없이 나를 기다렸다. 그리고 나를 다시 조용하고 차분한 삶으로 이끌어 주었다. 진짜 사랑은 소란스럽지 않다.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평온하고 참을성 있게 당신 곁을 지킨다.
늘 곁에 있어야만 진짜 사랑인 건 아니다. 매일 아침 첫 햇살이 세상을 비추면 하루의 막이 오른다. 매일 저녁 마지막 햇살이 서쪽으로 사라지는 모습을 보며 하루를 마감할 때 마음속에 제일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있는가? 그렇다면 그가 바로 진정한 사랑이다. 만약 그 사람도 하루를 마감하며 당신의 얼굴을 떠올린다면 그때는 믿어도 좋다. 가벼운 사랑으로 가득한 이 세상에서 그 사람만큼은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해주는 사람이라는 것을. 난관이 있어도 괜찮고 가난해도 괜찮다. 그를 놓치지 마라. 어떤 사람은 당신을 사랑하기에 항상 곁에 머문다. 어떤 사람은 당신을 사랑하기에 때때로 거리를 둔다. 전자의 사랑이 당신을 우쭐하게 하여 줄지는 몰라도 마음 깊은 곳까지 물들이는 것은 후자의 사랑이다. 여자는 자신을 기쁘게 하는 남자를 좋아한다. 그러면서도 자신을 슬프게 하는 남자를 놓지 못한다. 부모가 반대하는 사랑, 세상이 비웃는 사랑, 현실과 어긋나고 삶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사랑, 가슴 찢어지는 아픔에 절대 행복하지 않는 사랑이건만 여자는 눈물 흘리면서도 그 사랑을 놓지 못한다. 사랑에 빠진 여자는 늘 사랑하는 남자 때문에 눈물 짓는다. 하지만 눈물 탓에 시야가 흐려진 여자는 남자도 사랑도 제대로 보지 못한다. 눈물 너머로 꽃을 보면 꽃은 안개를 머금고 눈물 너머로 사람을 보면 사람은 애정을 머금고 있다. 그래서 눈물이 가득 배인 사랑은 여자의 마음속에 늘 특별한 기억으로 남는다. 눈물이 흐를 때는 생각이 많아진다. 그러다 눈물이 마르면 눈물을 흘렸던 순간만이 떠오른다. 여자는 자신을 기쁘게 해주는 그 사람 곁에 있으면서도 여전히 자신을 아프게 했던 그 사람을 잊지 못한다.
그리고 즐거운 사랑보다 가슴 아픈 사랑에 더욱 연연해야 한다. 가슴 아픈 사랑이 아름다워서가 아니라 가슴이 무너지는 그 순간 눈물이 우리의 두 눈을 가렸기 때문이다. 한 남자는 그녀를 웃음 짓게 하고 다른 한 남자는 그녀를 눈물 짓게 한다. 다들 그녀에게 말한다. 전자를 택하라고. 그러나 그녀의 마음은 늘 후자의 곁을 맴돈다. 남자의 구애를 거절할 때 여자가 자주 하는 말이 있다. 사실 넌 참 좋은 사람이야. 이 말을 듣는 순간 남자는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다. 이제 끝이구나. 그래, 마지막이야. 라는 예감 때문에. 누구나 안다. 여자가 넌 참 나쁜 사람이야 라고 말하면 곧 그의 구애를 받아들이겠다는 뜻이라는 걸. 여자가 넌 참 좋은 사람이야 라고 말하면 그의 여자친구가 될 생각이 없다는 뜻이라는 걸. 그런데 넌 참 좋은 사람이야 라는 말 속에는 훨씬 더 미묘한 갈등이 숨어 있다. 넌 참 좋은 사람이야. 아주 조금만, 조금만 나쁘다면 완벽하겠지만. 넌 참 좋은 사람이야. 하지만 너무 잘해주는 것도 부담스러워. 넌 참 좋은 사람이야. 하지만 언젠가는 다른 여자의 남자친구가 되겠지? 그 사람이 정말 좋은 남자였다면 거절한 이후에도 여자의 마음에는 아쉬움이 남는다. 여자, 특히 젊은 여성은 마음에 전혀 들지 않는 남자는 아예 쳐다보지도 않는다. 남자가 애절한 구애를 펼치며 애걸복걸 매달려도 깨끗이 무시해버린다. 반대로 만약 거절해놓고도 남자의 감정이 신경 쓰인다면 실은 그가 괜찮은 사람이라는 것을 자신도 잘 알고 있다는 뜻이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좋은 남자는 대개 지나치게 성실하다. 그래서 여자가 고민하다 던진 넌 참 좋은 사람이야 라는 말을 거절의 의미로 받아들인다. 그녀는 단지 남자가 그녀를 쫓아다니는 방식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인데 말이다. 만일 그가 다른 방식으로 다시 구애했다면 결과는 전혀 달라졌을 것이다. 사실 좋은 남자의 미덕은 바로 그 성실함에 있다. 이는 남자가 세상살이에서 가장 의지할 만한 덕목이다. 하지만 여자를 가장 질리게 하는 연애 방식이기도 하다. 여자라면 한 번쯤 좋은 남자를 거절해본 경험이 있다. 어쩌면 여자도 세월이 흐른 후에 그때의 결정을 마음속 깊이 후회할지도 모른다. 그래서일까? 어떤 엄마들은 딸에게 신신당부한다. 나쁜 남자는 겉만 번지르르 하지 정말 쓸모있는 남자는 착하고 좋은 남자란다. 분명히 경험에서 나온 충고다. 좋은 남자는 늘 기억 속에만 존재한다. 세월이 흐르고 난 뒤 여자는 그런 좋은 사람을 놓친 자신을 원망하며 쓸쓸하게 한숨 짓는다. 그러나 시간을 되돌려 그때로 돌아간다 해도 그녀는 같은 선택을 할 것이다. 여자는 남자에게 더 많은 사랑을 받기 위해 눈물을 흘린다. 그런데 때로는 눈물이 역효과를 낼 수도 있다. 남자에게 더 큰 사랑을 받기는커녕 오히려 사랑이 식을 수도 있다는 말이다. 이런 경우 남자에게 여자는 그저 밉상스러운 존재일 뿐이다. 어떻게 하면 눈물도 가치 있게 흘릴 수 있을까? 어떤 여자는 오직 남자 앞에서만, 오직 그에게 보이기 위해서 눈물을 흘린다. 그런가 하면 어떤 여자는 남자 앞에서 절대 울지 않는다. 대신 그가 없는 곳에서 눈물을 흘린다. 전자는 이기적으로 사랑하는 사람이다. 그녀는 연애의 과정보다 결과를 중시하며 대개 자신이 원하는 결과를 얻어내는 편이다.
후자는 자존심을 지키며 사랑하는 사람이다. 하지만 연애에서 자존심을 지키려면 사랑하는 이를 잃을 수도 있다는 위험을 감수해야 한다. 남자는 대부분 자기 앞에서 눈물 흘리는 여자에게 꼼짝없이 붙들리고 만다. 그러나 마음속으로는 자신에게 한 번도 눈물을 보이지 않는 여자를 계속 걱정한다. 사랑에는 가치를 매길 수 없지만 여자의 눈물은 가치를 따질 수 있다. 여자가 울면 남자도 처음 몇 번 정도는 당황하면서 그녀가 원하는 대로 해준다. 이런 점에서 여자의 눈물은 정말 효과적인 무기이다. 그러나 효과가 좋다고 마구 남용하면 안 된다. 함부로 눈물을 흘리다가는 결국 후회의 눈물을 흘리게 될 수도 있다. 지혜로운 여자는 남자 앞에서 쉽게 눈물을 보이지 않는다. 대신 다른 방법을 통해 남자 때문에 울었다 라는 사실을 남자에게 드러낸다. 자신 때문에 여자가 눈물을 흘렸음을 알고도 아무렇지 않을 수 있다는 남자는 이 세상에 없기에 눈물의 가치를 부여하려면 바로 이런 지혜가 필요하다. 남편에게서 미심쩍은 기운을 포착했을 때 아내가 꼭 하는 일이 있다. 바로 유도신문을 통한 진상조사. 이 조사에는 대개 달콤한 약속이 뒤따른다. 솔직히 말해봐. 진짜 화 안 낼게. 다 용서해준다니까. 이때 아내의 얼굴에는 진실한 미소가 가득 떠올라 있기 마련이다. 몇몇 경험이 부족한 남편들은 그 미소에 걸려들어 솔직하게 털어놓는다. 사실 그 여자한테 조금, 아주 조금 관심이 있었던 건 사실이야. 그 다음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는 굳이 말하지 않아도 다 알 것이다. 유도신문은 아내들의 최고 필살기이다. 아내는 천재적인 육감과 화려한 언변, 갖은 수단을 다 동원해 남편의 입에서 자신이 생각한 진상을 반드시 이끌어내고 만다. 물론 남편도 끝까지 저항을 포기하지 않는다. 화내지 않겠다고 했잖아.
이게 지금 화를 안 낼 수 있는 일이야? 아내의 일갈 한 방에 수포로 돌아가는 게 문제지만, 그러나 유도신문과 거짓 약속도 너무 자주 쓰면 안 된다. 아무리 기억력이 나쁜 남자도 일전에 아내에게 어떻게 당했었는지 반드시 기억하기 마련이니까. 만약 화를 내지 않겠다 라는 사탕 발림으로 진실을 이끌어냈다면 속에서 아무리 열불이 나도 약속은 지켜야 한다. 남편의 주체하지 못하는 바람기에서부터 불성실하고 진실하지 못한 모습까지 화낼 이유가 산더미 같다 해도 화내지 않겠다고 약속한 이상 그 순간만큼은 이를 악물고 참아야 한다. 그 이유는 부부 사이에도 신용제도가 있기 때문이다. 어찌됐든 마지막에서 손해를 보는 사람은 신용을 지키지 않는 쪽이다. 반대로 어떠한 순간에도 신용을 지키면 자연히 상대의 존중을 받게 된다. 또한 신용은 상대의 마음을 굳건히 잡아두는 닻이기도 하다. 상대가 먼저 잘못을 했어도 내가 약속을 지키지 않고 신용을 저버리면 화살은 결국 내게 돌아온다. 그러니 정말 미칠 듯이 화가 나도 최소한 그 순간, 그 자리에서만큼은 화를 억눌러라. 남자를 아이처럼 다루는 게 상책이다. 먼저 좋은 말로 어르고 화를 한 김에 삭힌 후에 침착하게 문제를 처리할 방법을 생각해도 늦지 않다. 바람을 피운 남자들이 자주 하는 말 중 이런 게 있다. 그 여자는 내 마음을 알아줘. 꼭 친구 같아. 그녀는 내가 솔직하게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야. 물론 이 말을 들은 아내들은 하다하다 별 핑계를 다 댄다며 일수에 붙인다. 하지만 핑계가 아닐 수도 있다. 사실 남자는 아내에게 솔직히 말하기를 꺼린다. 속에 있는 말을 정말 솔직히 털어놓았다가는 어떤 참극이 벌어질지 상상조차 할 수 없기 때문이다.
아내들은 따지지 않을게 라며 솔직히 말할 것을 종용하지만 솔직히 이 세상에서 따지지 않는 여자가 어디 있겠는가? 앞서 일단 화를 삭이라고 한 것은 아예 따지지 말라는 뜻이 아니다. 제대로 따지는 법을 배우라는 거다. 감정에 휩쓸려서 극단적인 결정을 내리지 말고 경중을 적절히 조절해야 한다. 왜냐하면 화내지 않겠다고 약속해놓고 그 자리에서 바로 철퇴를 내리치면 남자도 미안한 마음은커녕 반발심만 생길 수 있기 때문이다. 남자의 잘못을 처벌할 가장 현명한 방법은 시간이 흘러 남자의 미안함과 죄책감이 최고조에 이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방법으로 잘못을 벌하는 것이다. 그러면 적은 힘으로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다. 이렇듯 결혼해서 살다 보면 마땅히 화를 낼 순간에도 참아야 할 때가 종종 있는 법이다. 남아이로 중천금이라고 해서 남자에게 말의 신용을 지키라고 당부하지만 상대적으로 여자의 말에는 관대한 경향이 있다. 실제로 몇몇 여성들은 이를 핑계로 종종 자기가 한 말을 지키지 않기도 한다. 그러나 결혼 생활에서는 말의 신용을 잃으면 결국 사랑도 잃게 된다. 오늘 낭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